유아 유치부 친구들 샬롬! 오늘은 미니 전도사님과 함께 추수감사주일 감사활동을 해볼 거예요. 친구들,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날인가요? 한 해 동안 열심히 농사지어서 추수하게 하신 풍성한 곡식과 맛있는 과일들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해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곡식과 과일뿐만 아니라 한 해 동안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풍성히 결실하게 하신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원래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날 과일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을 가졌지만 이제는 모이지 못하니까 우리 각자 집에서 하나님께 이러한 것들 감사드려요 라고 말씀드리는 만들기 활동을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짜잔! 자, 이 휴지심을 가지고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바로 감사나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휴지심을 준비한 친구들은 지금 전도사님과 함께 감사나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친구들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양으로 또 어떤 감사 제목으로 감사나무를 만들었나요? 전도사님은요, 가족 주심, 건강 주심, 또 매일의 양식 주심에 감사하다고 나뭇잎과 과일들로 감사나무를 꾸며봤어요. 휴지심으로 만든 감사나무 정말 근사하네요. 짜잔! 이번에는 일회용 접시가 있다면 함께 감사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친구들 어떤가요? 감사 바구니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여기에는 미니 전도사님 감사 제목을 적어봤어요. 신촌 유아유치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려요 라고 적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과일을 담았고 또 어떤 감사 제목을 담았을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이렇게 일회용 접시와 색종이로도 근사한 감사 바구니를 만들어 봤어요. 자, 혹시라도 휴지심이나 일회용 접시로 감사나무, 감사바구니를 만들기 어려운 친구들은 예쁜 종이나 그냥 평범한 A4 용지로도 감사나무, 감사바구니를 만들 수 있어요. 이 시간 종이를 이용해서 만드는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전도사님은 하나님 사랑에 감사, 가족 사랑에 감사, 이웃 사랑에 감사하는 감사나무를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 손도장으로도 좋고 여기 있는 것들로도 좋고 어떠한 모양으로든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감사나무, 감사 바구니, 그리고 무엇이든 만들어봐도 좋아요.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의 고백을 가득 담아서 추수감사 주일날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